웃음은 최고의 만병통치약이라는 말이 있듯이 모든 사람을 행복하게 하는데요. 어제 멕시코에서는 세계 각국에서 온 광대 오백여 명이 십오 분 동안 쉬지 않고 계속해서 웃는 이색적인 행사가 열렸습니다. 이들은 폭력 없는 세상, 평화를 위한 광대들이라는 주제 아래 즐거운 한때를 보냈는데요. 멕시코 웃기대회 현장으로 함께 가보겠습니다. 힘찬 구호와 함께 재밌는 분장을 한 광대들이 웃기 시작합니다. 어제 멕시코의 수도 멕시코시티에서는 십육 회 국제광대회의가 열렸습니다. 미국과 과테말라, 칠레 등 각 나라에서 온 광대 오백여 명은 폭력 없는 세상, 평화를 위한 광대들이라는 주제로 십오 분 동안 계속 웃음을 이어갔습니다.
Tú sabes que la situación está un poco muy difícil últimamente, este, mucha violencia y todo. Entonces queremos decirle a todo el mundo que, que estamos dispuestos a sacar la cara por México.
이들은 또 강연과 토론회를 통해 광대로서 살아가는 고충에 대해 털어놓는 시간도 가졌습니다. 오하이오주의 사설 동물원 앞에 쓰러져 있는 호랑이, 늑대 등 무서운 야생동물들이 보입니다. 어제 미국 오하이오주의 한 사설 동물원에서 맹수 쉰여섯 마리가 탈출하는 사고가 발생했는데요. 경찰은 밤샘 추격 끝에 사자와 늑대, 원숭이 등 마흔여덟 마리의 동물을 마취제로 사살하고 여섯 마리를 생포했습니다. 하지만 아직까지 두 마리가 이 일대를 배회하고 있어 인근 학교에는 휴교령이 내려지는 등 지역 전체가 공포에 떨고 있습니다. 동물원 주인은 야생동물들을 풀어준 뒤 스스로 목숨을 끊은 것으로 알려져 경찰이 정확한 사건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. 지금까지 세계속 화제 김지혜였습니다.